일단 녹화 버튼 눌렀고요, 여러분들. 이 판은 진짜 진지하게 좀 할게요, 저. 내 스킨 안 끼는 이유 이제 내 방송 자주 본들이 얘기할 거야. 스킨 안 끼는 이유 이제 이 얘기 나가면 10초 뒤에 누가 알려준다, 100%. 나 진짜 맨날 이 얘기했다, 스킨 안 끼는 이유. 일단 피즈 상대할 때는 부패로 하시면 돼요. 좀 더 부연 설명하자면은 맨날 유령 독선 또는 얼어붙은 껴가지고 이제 기본 스킨이 있지. 기본 스킨이 저한테는 약간 레전더리 스킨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퍼스트 블러드.
자, 만약에 녹턴을 3만 판을 했으면은 2만 판을 얼어붙은 또는 유령 독선만 끼고 해가지고 이게 거의 한 4000 RP급 레전더리 스킨. 일단 집가서 롱 소드 2개하고 핑와 하나 사올게요. 요거 2개 사고 핑와 하나 사고. 나쁘지 않아 일단. 이 정도면 참신하지 않나? 별론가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유튜브 보시면은 유튜브 쏘하트하고 페이스북 쏘하트 치면 제 거 나오거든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4렙 때 공포 찍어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대 정글 뭐야, 잭스? 일단 피즈 상대로 Q 맞추고 재간둥이 씹으면 무조건 이긴다고 생각하면 돼요. 정글도 어차피 RPG 하는 잭스, 그 정글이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처형되었습니다.
일단 집가서 톱날하고 신발 좀 사올게요. 아 맞다, 어디까지 얘기했지? 맞아, 유튜브 있지. 유튜브 오늘 제가 어제 랭겜 최초로 있지. 랭겜 최초로 35kill 했어요. 그거 유튜브에 올렸으니까 여러분들 보시고 나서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짜 솔랭에서 20kill 하기도 힘든데 무려 35kill을 했습니다, 어제 여러분들. pentakill하고 quadra 3번 했어. 유튜브 가면 있으니까 제발 좋아요 좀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부탁 좀 드릴게요. 딱 한 번이면 돼요. 아, 뭔가 까비? 일단 집 가서 롱 소드 2개 하고 핑와 좀 사올게요. 근데 중요한 건 내가 이렇게 해도 후반 가면 질 수도 있어. 나 지금 한 매판 20kill 넘게 하고 있는데 연패하고 있으니까. 야, 여기 실버 아니고 골드다. 골드라고 좀 해줘. 그래도 골드에서 한다고 해라. 아, 근데 골드에서 연패 중인 게 더 창피한 거구나. 님들 화면 좀 버벅이거나 끊기는 거 같지 않아요 혹시? 내 거 화면. 이쯤 되면 이제 밥 먹자 날라올 텐데 왜 안 날라오냐 피즈?
적을 처치했습니다.
화면 부드러워요? 오케이.
스팸 상호 어서오고. 안 끊기면 다행이고. 일단 집 가서 이제 드락사를 하나 사올게요. 드락사를 사고 W로 이제 피즈 궁이나 재간둥이 씹으면 돼. 아, 왜 말이 없어졌어, 스카너. 농담으로 던진 얘긴데 너무 궁서체인가? 약간 궁서체 10선비 말투였다 방금.
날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새벽에 부캐하면 좋은 점이 뭔지 알아? 새벽에는 급식들이 없잖아 님들. 그래서 내가 부캐할 때 캐리하면은 홍보 좀만 하면 막 다음 판에 끝나고 통큰 팬가입 해주시는 분들이 많아. 새벽에 약간 좀 내 또래 또는 이제 나보다 나이 많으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이건 좋은 것 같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은 좀 많은데 이제 평일. 일단 톱날하고 롱소드 사올게요. <laughs> 노인네라니. 이왕이면 아재라고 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아군 금방 당한다니까? 내가 4kill 먹고 있어도. 근데 내가 이런 말 하긴 좀 그런데 뭐라, 요즘 30대에도 있지. 관리만 잘하면 20대처럼 보이던데. 아, 말파 람머스판 끝났어. 방제 안 바꿨구나. 급한 가볍게 super hard carry했어.
막을 수 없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그니까 상대팀이 super hard carry했다고.
전장의
우리 팀 말고. 점멸딜은 저렇게 넣는 게 아니야. 피즈가 점멸딜을 자주 못 넣어놨나봐, 쟤. 집 가서 일단 요모 하나 사올게요. 요거 사고 청갑옷 하나, 그 다음에 핑크와드 하나. 부유하신 형님들 한 개로 팬가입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니 피즈 궁 꿈꾸는 신궁 형님 한 개 감사합니다. 진짜 몇 시간 만에 한 개 받아보냐. 고맙습니다. 피즈 궁은 있지. 날라올 때 써도 맞고 올라올 때 써도 막혀. 둘 다 막을 수 있어.
전설의
어? 일단 집 가서 이제 닌탑하고 그 싸움꾼의 장갑 하나 사올게요.
이게 어차피 드락사를 딜이어서 지금 방관이 66이에요, 님들. 내가 올 방관론 들어서 스킬 딜도 세지만 평타 딜은 진짜 애들 방템 없으면은 겁나 세지. 절대 양악 아니다, 진짜. 지금 연패 중이다. 그냥 내 티어에서 빡겜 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룰루 커져라 없네? 아, 야, 조질 뻔했다. 커져라 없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Q 안 맞냐, 저게. 나 뒤진 것 같은데, 님들? 이거 살면 진짜 롤 접는다. 아, 사네? <laughs> 잠깐만. 뭐야, 왜 피즈 끝까지 추격을 안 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이거. 쭉 따라와야지. <laughs> 뭐냐? 아니야, 나 지금 접으면은 지금 나한테 쏘신 분들 먹튀어서 접고 싶어도 못 접는다. 일단 마무리는 해드려야지, 그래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접고 싶은데 내가 받은 게 있으니까. 일단 마무리는 해드려야지. 집 가서, 아, 이거 150원 부족한데. 아, 공룡이 조아님 한 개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자, 오랜만에 한 개 나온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사고 150원 없는 게 아쉽다.
그냥 100개 받으면 리액션으로 한 판씩 해드리고 있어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듀오 목적으로 쏘시면 비싸. 그러니까 이제 나랑 하는 거 의미 두면 괜찮을 것 같아. 그냥 저 리액션이 없어서 그냥 100개 한 판씩 해주고 있는 거. 하지만 이걸로 장사를 하고 있다는 거 다 알겠지만은. 근데 솔직히 안 쏴도 친한 애들, 자주 본 사람들은 그냥 듀오 해드려요. 나는 진짜. 꼭 맨날 물론 쏘면 해드리지만 평소에 없을 때 진짜 맨날 자주 온 애들이랑 하거든. 그냥 이거 따줘야겠다. 잔나부터 잡자. 플래시 없으니까. 티아멧은 내가 망했을 때 가. 망했을 때 이제 라인 클리어도 밀리고 dirty farming 해야 되니까 그럴 땐 티아멧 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흥하면 이제 빨리빨리 코어템 올려서 스노우볼 굴리는 게 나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흥하면, 왜냐면 초반에 1200원 템 딜 로스가 너무 심하거든. 1200원 템 딜 로스 때문에 이제 코어템이 늦게 나와. 근데 망했을 땐 그냥 가면서 꾸역꾸역 파밍해야 되니까 그땐 가고. 집 가서 스태틱하고 BF 사올게요. 와, 진짜 오랜만에 연패 끊는다. 오늘만 벌써 3연패 중이었는데. 솔직히 미드 원거리 챔피언들은 거의 다 힘들어, 녹턴으로. 원거리 견제 심한 애들. 아, 야, 내가 킬을 못 먹었어? 이즈리얼 어디 갔어? 부시에서, 여기 있구나.
그러게 이 판 오랜만에 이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베인 개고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모르겠다. 야, 30kill 넘게 하고 진 적은 처음이야. 30kill 넘게 한 적도 처음인데. 너무 아쉬워, 아니 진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팀이 한 두 명, 한 명만 사람이었어도 이겼을 텐데. 기가 막히게 다 못해가지고. 나 뒤졌네?
학살 중입니다. 적 triple kill
뭐냐, 야소 triple?
제압되었습니다.
20kill 때까진 그래도 할만해. 근데 이제 30kill 있지. 30kill 넘게 하기가 힘들지. 나 어제 35kill 했는데 졌다. 진짜 top, 알리스타 top인데 상대 신지드랑 CS 5배 차이 났어. 400마리 대 100마리인가? 형님들 추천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추천이 117개 있네요. 너무 적다. 어? 지금 마지막으로 눌러주신 준이공주님 아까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아까 나랑 랭겜에서 본 사람이다. 아까 서폿이었는데. 집 가서 일단 인피 하나 사올게요. 깜짝이야. 인피를 사옵시다.
아, 근데 이게 좀 템칸 좀 템칸 늘리면 망하려나, 게임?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근데 왜냐면 템칸 6개 끝이니까 후반 가면 의미가 없어. 밸런스 조정을 아예 다시 하긴 해야겠지만 한 7, 8개까지면 좀 적당한데. 8개. 템도 비싼 거 아니면 막 진짜 막 개비싼 템 나오던가. 그러면은 좀 더 흥할 것 같은데 오히려. 아, 풀딱이 어서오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불클도 좋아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트리플 킬!
뭐야, 이기네 어차피. 15kill? 아, 이 판 킬 너무 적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빼자. 어? 아, 무빙 하지 말걸, 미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무빙 안 했으면 땄는데. 하루에 몇 개만 하냐고. 솔직히 나는 그날 내가 터진 만큼 이제 정산하고 방종 끄는 편이야. 방종하는 편. 근데 솔직히 하루에 막 100개 한 판도 뭔가 내 입장에서 손해 같기도 해. 내가 막 2000개 받으면 20판 해야 되잖아. 물론 좋긴 한데 너무 배부른 건가? 뭔가 그냥 받으면 좋긴 하지만 일단 많이 받으면 그거 다 이제 듀오 해줘야 되니까 모르겠어. 애매해. 그래도 못해도 하루에 10판 이상씩은 해다. 못해도 최소. 아, 야, 풀딱이 10개 고맙다. Thank you. 오랜만에 별풍선 받는다. 고마워 진짜. 돈 엄청 좋아하지 나.
예전엔 슈발 이렇게 적지로 않았는데 그때는 막 주셨는데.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개웃기네 잭스.
적 더블 킬.
아, 근데 이거 질 것 같은데 또? 아니, 내 지는 패턴이 항상 똑같거든. 느낌 안 좋다. 아, 지는 걸 떠나서 난 이미 이렇게 오래 끄는 걸 너무 싫어해. 여기서 막 3, 40분씩 낑낑대면서 후반까지 힘들게 이길 필요는 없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왜냐면 어차피 나 16인데 얘 15야. 야소 3코어. 야소가 더 세 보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소 레드까지 먹었네. 못 이긴다 이러면. 아, 잔나한테 공쓰기 뭔가 되게 아까운데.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아, 다행이다. 잔나한테 쓰려고 했는데 야소가 있어서. 이거 이길 것 같은데 어차피 4대5고. 끝내자 이제. 아, 드디어 드디어 끝나구만.
슈발 잘 도망가. 끝났다. 수고하셨습니다.